수면 중 식은땀과 심장질환의 연관성은 신체의 자율신경계 이상과 관련이 있다. 심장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에 의해 조절되는데 심장질환이 있는 경우 교감신경의 과활성화가 나타날 수 있다. 교감신경은 스트레스 반응과 관련이 있으며 이로 인해 심박수와 혈압이 증가하고 체온 조절에 영향을 미쳐 땀샘이 활성화된다. 심장질환의 예로 협심증, 심근경색, 심부전 등이 있는데 이러한 질환은 심장 근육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아 신체가 이를 보상하려는 과정에서 식은땀이 나타날 수 있다. 또한 심부전 환자는 체액 정체로 인해 야간 호흡곤란을 경험하며 이로 인해 교감신경이 과활성화되어 식은땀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심장 판막질환이나 부정맥 또한 혈액순환의 문제를 일으키며 이는 체내 산소 부족과 스트레스 반응을 유발하여 식은땀의 원인이 될 수 있다. 마지막으로 수면무호흡증과 같은 수면장애도 심장질환과 연관이 있으며 산소 포화도 감소와 자율신경계 불균형으로 인해 식은땀이 동반될 수 있다. 이러한 원리들은 수면 중 식은땀과 심장질환 사이의 밀접한 관계를 설명하며 증상이 지속될 경우 반드시 의학적 평가가 필요하다.